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제가 삼국연의를 읽으면서 가장 흥미로웠던 건 어느 쪽이든 계략을 사용하는데 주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실제 전쟁에서는 반칙이라는 건 없죠. 지면 내가 죽는 건데 인정사정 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아무리 비겁한 방법을 사용해서 이겼다고 하더라도 남들에게는 정정당당하게 싸운 것처럼 알려지고 싶은 게 지도층이나 위정자들의 마음입니다. 삼국연의는 역사를 기초로 하긴 했지만 소설이기에 주인공격인 유비를 더 정의롭게 그릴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그러지 않았을까요? 예를 들어 유비가 입촉을 하고 유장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도 유장을 좀 더 나쁜 악인으로 묘사했다면 유비로서는 더 정당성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삼국연의를 읽으면서 중국인의 관점에서는 계략, 배신 등은 그렇게 비난받을 만한 행동이 아닌 건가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에 대해 조금만 비판해도 격하게 반응하는 중국이 여러 왕조를 거치면서도 그런 내용들을 수정하지 않았으니까요. 넷플릭스에서 서비스되고 있는 중국 드라마 중에 겨우 서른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내용은 이제 샹하이에서 사는 서른 살 중국 여성 세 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중 한 명이 명품 매장에서 판매 업무를 하는데 어느 날 매장에 아주 인기 있는 고가의 가방이 딱 하나만 입점됩니다. 그래서 매장의 모든 판매 사원들이 자기가 관리하는 주요 고객한테 매장이 오픈하자마자 방문하라고 연락을 합니다. 먼저 오면 먼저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주인공이 아닌 다른 판매 사원들의 고객들이 먼저 도착을 합니다. 그러자 건물의 경비가 그 차들을 보고 다른 입구로 들어가라고 하면서 일단 들어오지 못하게 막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의 고객은 도착하자마자 바로 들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주인공이 경비한테 고맙다면서 간식을 하나 사주더라고요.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경쟁을 피할 수는 없지만 이 행동은 같은 회사 동료로서의 선의의 경쟁이 아니라 회사 외적인 인맥관계를 이용해서 동료들의 업무를 훼방 놓는 거잖아요. 보통 한국 드라마를 만들 때에는 성실하게 열심히 사는 커리어 우먼에 대해서 묘사하기 위해서 저런 에피소드를 사용하지는 않죠. 주인공이 경쟁을 하면 능력이 뛰어나서 혹은 실장님 캐릭터가 도와주던가 아니면 정말 스스로 열심히 해서 성공하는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저런 행동은 악역이 주인공을 괴롭히려고 하는 거죠. 아무리 현실에는 저런 사람들이 많다고 해도 인간적으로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시청자들이 많기 때문에 복수의 대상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면 한국 드라마에서는 선한 주인공을 저런 행동을 하는 사람으로 묘사하지는 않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중국인들하고 이야기해 봤는데 물론 좋은 행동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크게 비난받을 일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드라마에서는 그렇게 묘사를 했겠죠. 혹시 중국 사회가 워낙 경쟁이 심하다 보니 저 정도의 계략, 반칙은 누구나 하는 것이라서 일상적인 일이 되어버린 것일까요? 그럼 중국하고 다른 사회로 가서 사는 중국인은 다르게 행동을 할까요? 코로나 초기에 미국에 사는 중국인 여성이 교외의 쇼핑몰마다 돌아다니면서 마스크를 싹쓸이하는 영상을 촬영해서 자신의 중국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他们还不知道限购，赶紧赶紧买单走人，出汗了，吓得， <laughs> 满满的一车，这回都扫光了，这回真没了。哎，这能看着我的汗，老热了，紧张兮兮的，像做贼似的感觉。哎，这边的人还不知道，现在是我在佛罗里达的中部开了一个半小时，然后，嗯，可能华人比较少，他们还不知道口罩的事儿呢。又一次成功结账，太心里太舒服了。又来一车，帮妈妈装呢。卡车装不下了，只能移过来。三 M 的还有四十个装的了，哎呀，太开心了！拖着房车也不忘找口罩，好好摆还能多装点儿。耶，超开心，超超开心！
이 영상에서 가장 불편한 부분은 당시 코로나 초기라서 교외에 사는 미국인들은 마스크의 구매 수량 제한이 있다는 걸 아직 모른다면서 비웃는 모습입니다. 중국인의 관념 안에서는 속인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고 속은 사람은 멍청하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분이나 저나 저 여성의 입장이었다면 우리도 사재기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행동을 에스엔에스에 자랑하면서 올리지는 않았겠죠. 잘못된 행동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저런 사재기로 인해서 저 지역에 마스크를 구하지 못한 누군가는 죽었을지도 모르는데 영상에서 저 여성은 전혀 그런 죄책감을 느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약 중국 내에서 마스크를 저렇게 사재기했다면 감히 저런 영상을 올렸을까요? 중국인의 머릿속에 깊게 박혀있는 중화사상의 가장 큰 특징은 나와 남을, 우리와 너희들을 아주 명확하게 구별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아무리 나쁜 짓을 했어도 그게 우리에게 한 일이 아니면 나쁜 일이 아니라는 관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런 영상을 겁도 없이 올린 겁니다.
어때요? 사람들끼리 다 잘 못 섞인다. 다 이렇게 가- 그건 인정해요?
네, 그거 인정해요. 예, 왜냐하면 중국 정책 다른 나라 좀 달라서 음.
어.
의식도 좀 달라니까.
어.
우리나라 인구 십사억 아시죠?
약간 무덤을 판 느낌이 좀.
인구 십사억.
예. 십사억.
네, 조심하세요.
아무리 미국인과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미국에서 살아도 자신은 중국의 중국인들과 우리이며 미국의 미국인들은 철저하게 남인 것입니다. 이 여성의 경솔한 행동은 곧 미국에도 알려지게 되었고 하필이면 머그샷을 찍힌 게 있어서 어렵지 않게 저 여성에 대한 인적 정보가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은 한국에서도 많이 발생했었죠. 기억하시는 분이 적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밴플리트 장군은 한국전쟁 당시 북괴와 중공의 침략에 맞서 대한민국을 수호한 영웅입니다. 아들 역시 한국전쟁에 참전하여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쳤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외국인으로는 최초로 건국훈장 대한민국장 수훈자이기도 합니다. 밴플리트 장군의 사망 이후 미국의 한미 친선 비영리 단체인 코리아 소사이어티는 그의 정신을 이어받아 한미관계 증진에 힘쓴 사람들에게 상을 수여하여 그 공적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비티에스가 밴플리트 상을 수여받았고 리더인 알엠은 다음과 같이 수상 소감을 말했습니다. 코리아 소사이어티의 이천이십 년 연례 행사는 올해가 한국전쟁 칠십 주년이라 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양국이 함께 겪었던 고난의 역사와 많은 남성 및 여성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해야 합니다. 이 수상 소감은 전혀 이상한 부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중국은 거센 비난을 쏟아냅니다. 언젠가 미국이 나치 독일 군국주의 일본처럼 역사의 쓰레기 더미 속으로 쓸려 들어간다면 밴플리트상은 히틀러상, 오카무라 야스지상하고 동일할 것입니다. 밴플리트가 한 행동은 표준적인 파시스트 인종주의자나 다름없습니다. 비티에스의 수상 소감은 역사를 왜곡하고 바꾸는 것과 다름없고 무릎을 꿇고 미국을 핥는 발언이며 항미 원조전쟁에서 중국 지원군의 희생을 무시하는 발언입니다. 우리는 팬 활동을 하면서 항상 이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유롭게 아이돌을 선택하는 건 좋지만 만약 국가정치 영역으로 올라오면 우리는 주저하지 말고 국가의 관점에서 단호하게 국가의 이익을 수호해야 합니다. 우리는 평화를 귀중하게 여기지만 마찬가지로 역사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구일 시진핑 주석은 신시대 항미 원조 정신을 계승하고 더욱 발전시켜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을 실현하기 위해 분투하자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의 진행 과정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처음에는 중국의 여러 언론들을 통해 비티에스에 대한 매서운 비난의 화살을 퍼부었는데 중국의 비티에스 팬들이 스스로 역사를 확인해 보니 북한이 먼저 남침을 했고 중국이 한국인과 유엔군을 살해했다는 것을 점점 알게 된 것입니다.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자 갑자기 비티에스를 공격하던 중국 내 수많은 언론들이 일제히 조용해집니다. 그리고 중국 외교부가 비티에스의 발언에 대해 앞으로 평화를 위해서 공동 노력을 해야 한다는 두리뭉실한 발언으로 마무리합니다.
也注意到中国网民对此事的反应。我想说的是，以史为鉴，面向未来，珍爱和平，促进友好，应该是我们共同的追求，值得我们共同努力。
중국 외교부의 저런 발표는 선동꾼들에게 너희들도 더 이상 이 사건을 언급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아마 자신들이 조금이라도 명분이 있었다면 끝까지 비티에스를 매섭게 비난했을 겁니다. 지금까지 중국 정부는 인민들에게 한국전쟁을 중국이 조선을 도와 미국에 맞선 일이라며 항미 원조라고 세뇌를 시켜왔었습니다. 하지만 억지를 부리기에는 역사적인 사실이 너무나도 명확하고 비티에스의 팬들이 전 세계에 걸쳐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넘어가기를 바란 것입니다. 한국전쟁이 북한의 침략으로 시작되었고 중국의 참전으로 수많은 한국인과 유엔군이 희생되었다는 것을 사람들이 다시 떠올리는 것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사건이 커지면 커질수록 북한과 중국의 한국 침략이 더 부각될 것이고 비티에스를 비난하는 중국인들에 대한 인상도 급격하게 나빠질 것이니까요. 요즘 바이두백과에서 한국전쟁을 검색해보면 중국은 한국전쟁을 남한과 북한의 충돌이며 심지어 누가 먼저 침략했는지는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이 사는 꼴을 보면 그게 과연 중국이 누군가를 도운 것이라고 포장할 수 있을까요? 차라리 안 도와줬으면 수천만 명이 그렇게 끔찍한 곳에서 고통스럽게 살지는 않아도 될 텐데요. 아무리 중국인이 아니더라도 같은 인간이자 이웃인데 그들을 사지로 몰아넣고서 그들을 도왔다고 주장하는 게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항미원조를 한국전쟁과 분리하여 기술하고 있습니다. 항미원조가 한국전쟁의 일부분이 되면 중국은 침략자를 도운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한국전쟁은 한국과 북한 간의 충돌이고 항미원조는 그 이후 참전했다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일종의 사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일본이 역사 왜곡을 한다고 난리를 치는데 왜 이러한 중국의 역사 왜곡에 대해서는 입을 굳게 다물고 있을까요? 일본의 한국 침략은 사과하라고 난리를 치면서 왜 천년 이상 지속된 중국의 침략에 대해서는 사과를 요구하지 않는 것일까요? 얼마 전 중국 음악에 대한 영상을 통해 주걸륜의 발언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但我特别要提一句啊，刚刚呢，我们有一位韩国的歌手呢，忍不住在台上一定还要用中文说，今天真的很高兴看到周杰伦。我一定要跟你说，我上个月去韩国旅行的时候，在一个韩国朋友的车上，韩国人哦，听到你的歌，我说哦，你们也在听 Jay Chou 周杰伦吗？他说你在韩国非常红，所以说两句韩语，谢谢大家吧。
没有啦，我觉得中国风现在很屌嘛，就是大家都是要来学中文，然后呃，我们不要崇洋媚外，这是我从第一刚出道一直到现在最怎么讲自己的精神，就是中对，就是觉得身为中国人的骄傲就是应该我们要说中文，所以我英文不好，对。
宗旨。<laughs> 没关系，对，意思就是说，我不学英文，我不跟你们讲英文，你们想跟我沟通，学中文，真的了不起。
学中文，
那
중국 문화와 중국어에 대한 자부심이 강해서 영어도 하지 않겠다는 주걸륜. 저 발언으로 많은 중국인들의 환호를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일본 콘서트에서는 일본어 실력을 자랑합니다.
日本の皆さん、こんばんは。
我是 J，私は J です。好久不见了，久しぶり。僕のこと覚えてますか？
중국인들은 일본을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던데 주걸륜은 일본어에 대한 거부감이 영어보다는 적은가 봅니다. 그런데 주걸륜의 개인사를 보면 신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걸륜의 배우자 쿤링은 아버지는 덴마크계 호주인이고 어머니는 한국인과 대만인의 혼혈입니다. 당연히 쿤링은 영어가 유창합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주걸륜이 자녀들의 국적, 영어 실력을 위해 쿤링과 결혼하는 것이 아니냐는 루머가 있었습니다. 더불어 주걸륜은 한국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것으로 아는데 굳이 한국인의 피가 흐르는 배우자와 결혼까지 했죠. 쿤링은 사분의 일은 한국인이라고 볼 수 있으니 주걸륜의 자녀들은 팔분의 일은 한국인일까요? 주걸륜은 중화권에서 워낙 인기가 많아서 중국 본토의 여성 중에서도 충분히 좋은 배우자를 고를 수 있었을 텐데 중국 문화와 중국어에 대한 자부심이 그렇게 높은 사람이 어떻게 딱 그런 이국적인 대상과 연이 닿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사기꾼이 없는 나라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고려해봐야 하는 건 어떤 나라들은 남을 속이는 행동에 대해서 좀 더 관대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국은 남을 속이는 게 머리가 좋아서 할 수 있는 일 혹은 일종의 능력이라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속는 사람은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현실을 살아가면서 가끔은 반칙도 필요하긴 합니다. 법, 제도, 규정이 항상 현실을 잘 반영하는 건 아니니까요. 융통성이 필요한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잘못된 행동이라고 인지하면서 하는 사람들과 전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사람들이 사는 사회가 만들어내는 모습은 서로 굉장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몇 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이만큼 중국인이 억지를 부리는 것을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사건이 드물어서 자꾸 말씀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이일 엠비씨의 놀면 뭐하니라는 예능에서 이효리가 한 발언이 중국에서 큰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예명 같은 것도 좀 있어야 되는데 평소에 좀 갖고 싶었던 이름 뭐 예를 들면 없습니까?
저는 약간 중국 이름 쪽으로 할까요? 우리가 글로벌로 나갈 수도 있으니까.
음.
마오 어때요? 일단은 그걸로 해놓고 예, 또, 또 그때그때 또 나오니까.
네, 한번 저 정해볼게요. 제가 뭐 따로 한번. 예. 예.
이 프로그램을 도둑 시청한 중국의 시청자들의 주장은 이효리가 말한 마오라는 예명이 마오쩌둥을 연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효리가 언급한 마오는 고양이를 뜻했던 것 같습니다. 이효리가 고양이 상이니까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마오라는 말을 들으면 바로 마오쩌둥이 생각날 만큼 마오 발음의 한자가 적은가 해서 찾아보니 수십 개가 넘습니다. 즉 굳이 이효리의 예명을 마오 주석하고 연결시킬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은 마치 이효리가 큰 잘못이라도 한 것처럼 엄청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만약 어떤 중국 연예인이 해외에 진출하겠다고 하면서 조지라고 예명을 지으면 미국인들이 조지 워싱턴을 떠올린다며 그 중국 연예인을 비난하나요? 북한에서는 김씨 일가가 떠오른다면서 모든 김씨를 다른 성으로 바꾸기라도 했습니까? 중국의 행위는 이효리와 엠비씨가 스스로 마치 큰 잘못이라도 한 것으로 생각하도록 속인 것이나 다름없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그냥 무시하면 되는 일이었는데 프로그램 제작진은 굳이 공식 사과까지 했습니다. 사과를 하면 애초에 이효리가 마오 주석을 뜻하는 것이었다고 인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이는 한국인 오천만 명 전체를 욕보인 것이나 다름없는 행동입니다. 말이 안 되는 억지를 부려도 죄송하다고 굽신거리는데 중국인들이 한국과 한국인을 얼마나 하찮게 생각하겠습니까? 갑자기 이번 달 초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직접 공급하지 않는 점을 높이 평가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우리는 평가를 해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 굳이 했습니다. 가장 큰 목적은 향후에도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하지 말라는 경고의 의미겠죠. 더불어 유감스럽게도 현재 무역과 경제 관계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지만 지난 수십 년간 달성한 관계 수준을 부분적으로라도 유지해 미래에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란다는 언급도 했습니다. 즉 한국과 경제협력을 지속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이후 수많은 서방 기업들이 러시아를 떠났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였죠. 그리고 그 자리는 러시아 기업들이 이상한 방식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스타벅스가 떠난 자리는 러시아의 스타스 커피가, 쿨 콜라, 펜시, 스트리트는 그냥 보기에도 콜라, 환타, 스프라이트를 모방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단지 몇 사람의 권력자에 의한 결정으로 러시아의 일억 명이 넘는 국민들의 생활 수준이 이처럼 하락하고 외국의 조롱거리로 전락될 수 있다는 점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소비재는 이렇게 흉내라도 내고 있지만 제조업까지 서방의 빈자리를 채울 수 없는 러시아는 중국 제조기업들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가 서방의 제재를 당하고 있는 상황을 매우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에 대한 전례 없는 제재 이후 중국에서 수입된 칩의 사십 퍼센트가 불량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전에는 불량률이 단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중국을 통해서가 아니면 러시아가 반도체를 수입하기 힘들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제는 불량마저 그냥 보내버리는 것입니다. 이미 이 년 전부터 그랬으니 지금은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억울하겠지만 중국은 대규모로 러시아의 천연가스와 원유를 수입해주는 큰 손이기에 이제 불만을 함부로 꺼내지도 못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대놈이 가져간다는 속담이 너무나 잘 들어맞아서 소름이 돋습니다. 중국 경제가 러시아 경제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러시아는 중국에 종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양국 간 무역은 사상 최고치인 이천사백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중국은 이제 러시아의 제일 무역 상대국이 되었지만 러시아는 중국에게 단지 육 위에 불과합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무역과 경제 협력은 큰 잠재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며 양국 간 무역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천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협력은 농업 및 재생 가능 에너지 발전과 같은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를 가져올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계속되면 모스크바는 경제적 지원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필요로 하는 종류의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우호국은 많지 않으며 중국은 그러한 소수 중 하나입니다. 특히 러시아는 더 중대한 국가들로부터 국제적으로 고립되는 매우 실질적인 위협에 직면했기 때문에 중국을 가까이 두기 위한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과거에는 러시아가 형님, 중국이 아우였다면 푸틴 때문에 이제 중국이 러시아의 형 대접을 받게 된 것입니다. 상황이 얼마나 힘들면 김정은까지 찾아가겠습니까? 언론에 따르면 북한은 러시아의 포탄 사백팔십만 개를 담을 수 있는 컨테이너 일만 개와 탄도미사일 수십 기를 공급했다고 합니다. 받은 게 있으니 이제 푸틴은 얼굴 마담을 해줘야 하는 거죠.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밀착될수록 러시아 여성들이 중국 남성과 국제 결혼을 하는 사례도 점점 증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我是俄罗斯人，呃，二十二岁，
小姐姐来中国多久了？
呃，大概一年多。
那你喜欢中国吗？
当然很喜欢，对啊，特别是就是中国的菜， <laughs> 我很喜欢吃。
哦，喜欢吃中国什么菜？
火锅、麻辣烫，很多这种东北的饺子、烧烤都都很喜欢，都都吃。
俄罗斯那边有这些吗？
嗯，其实很多都没有，都不知道这个是什么。对，
你觉得深圳怎么样呢？
我很喜欢深圳，就有有很多好玩的地方，这种发展的地方。
发展发展很好的。
对对对，是的。
你你喜欢什么类型的男生？
我其实我这个有点难回答，因为我还是看我要跟这个人聊天，然后我能知道他是什么样的人，就是呃，主要是要看他的性格。
有想过嫁到中国来吗？
其实我想过，因为我我想以后可能在中国，就是我现在是在上学，但我想以后继续工作。
중국이 국제적으로 사기를 친 또 다른 사례는 일대일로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주석이 된 첫 해인 이천십삼 년에 제시한 프로젝트입니다. 한국도 일대일로와 연계하는 정책을 구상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일대일로가 육상으로도 연결되면 우리도 기차 타고 유럽 여행도 가고 수출도 할 수 있으니 좋은 일이죠. 문제는 육로로 북한을 통과해야 하는데 그럼 우리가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북한의 철로를 설치해줘야 하는 가능성이 높고 만약 북한이 남침을 하면 그 철로를 이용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기대 반 우려 반의 일대일로의 육로 프로젝트는 지지부진했는데 그 이유는 중국의 진짜 목적이 육상 연결보다는 바닷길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미국이 장악한 태평양을 피해 서쪽에 있는 여러 중동, 아프리카 국가들로부터 중국까지의 바닷길, 자원 수급로 거점을 만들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국가들에게 차관을 받게 만든 후 굳이 필요하지 않은 거대한 인프라 시설, 항구 등을 짓게 해서 엄청난 빚더미에 앉게 만들고 대신 중국은 사용권을 획득한 것입니다.
중국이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와 협력적인 관계로 지낸다면 굳이 다른 나라의 항구까지 지으면서 해상로를 확보해야 할 필요성은 높지 않습니다. 즉 일대일로는 중국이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기 위한 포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석이 되자마자 일대일로 정책을 발표했다는 것을 감안하면 시진핑 주석은 이미 오래전부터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겠다는 생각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탈리아는 중국이 중요한 기술과 인프라스트럭처를 장악할 것이라는 미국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주요 서방 국가 중 최초로 일대일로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는 지 세븐 국가 중 유일하게 일대일로에 가입한 지 사 년이 지난 후에야 탈퇴했습니다. 이탈리아가 탈퇴한 정확한 이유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애초에 중국 입장에서 일대일로는 해상 바닷길이 핵심일 뿐 육로로 연결된 국가들과의 경제협력은 거의 없었습니다. 당연히 이탈리아 내부적으로 비판의 목소리가 커졌고 다른 서방 국가들의 수많은 우려를 받으며 가입했는데도 실익이 크게 없으니 결국 빠지기로 결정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중국은 분명 영국과 국제사회에 홍콩에게 일국 양제를 허용하겠다고 약속했었습니다. 한 나라지만 오십 년 동안은 중국과는 다른 제도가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홍콩이 반환되었으니 그럼 이천사십칠 년까지 홍콩이 자치를 누리며 발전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미 중국 본토의 가리를 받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약속을 지키라고 주장하던 수많은 홍콩인들은 무서운 탄압을 받았습니다. 홍콩 밤을 비추던 네온사인은 홍콩의 멋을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저분하며 안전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이유로 철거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기억 속의 홍콩이 아니라 정말 중국의 홍콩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던 국제화된 멋진 도시는 이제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홍콩 영화의 몰락 역시 중국 자본에 잠식당한 홍콩 영화계의 암담한 현실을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세계인의 영화가 아닌 중국만을 위한 작품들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맨 오브 스틸을 보면 조드 장군이 지구로 와서 크립톤인들에게 맞는 환경으로 지구를 terraforming합니다. 그리고 terraforming이 성공하면 지구인들은 더 이상 지구에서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중국은 홍콩에서 terraforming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게 끝난 후에는 자유민주주의 의식을 가진 홍콩인은 서서히 사라지겠죠. 전 세계에는 이백여 개국이나 되는 많은 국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을 가장 잘 아는 건 바로 이웃 국가들이겠죠. 퓨 리서치 센터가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동아시아에서 많은 사람들은 중국의 힘과 영향력을 주요한 위협으로 보고 있다. 중국의 힘과 영향력이 자국의 위협이라고 생각하는 비율은 일본 칠십육 퍼센트, 대만 육십육 퍼센트, 한국 육십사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대만과 홍콩의 경우 한국과 일본하고는 달리 러시아나 북한을 큰 위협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중국과의 특수관계가 있기 때문에 먹혀도 중국에게 먹히겠지 러시아나 북한이 중국 떡을 넘볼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낮은 사람들보다 중국의 힘과 영향력을 주요 위협으로 보는 경향이 일관적으로 더 높았습니다. 일본의 경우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의 팔십일 퍼센트가 중국이 주요 위협이라고 말했지만 교육 수준이 낮은 사람들 중에서는 칠십이 퍼센트만 중국이 주요한 위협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힘과 영향력이 동아시아 국가들에게 중대한 위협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중국보다는 낮지만 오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의 비율로 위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한국, 일본, 대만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미국을 더 주요한 위협으로 여겼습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 남성은 삼십구 퍼센트의 비율로 미국을 중대한 위협으로 봤지만 여성은 오십이 퍼센트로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발언들과 시위들을 하는 걸까요? 만약 한국 여성도 대한민국 국군에서 의무 복무를 한다면 주한미군의 필요성에 대해서 다시 인식할 수 있을까요? 놀라운 건 러시아를 중대한 위협으로 보는 한국인은 불과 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인의 사십오 퍼센트가 미국을 큰 위협으로 보는데 러시아가 사십 퍼센트라는 건 황당한 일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러시아가 북한을 지원해 한국전쟁이 일어났던 것을 이미 잊은 걸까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밝은 미래는 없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왜 말이 많은지 아십니까? 자신이 하려고 하는 일은 대중에게 해를 끼치는 일인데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대중의 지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온갖 감언이설로 자신의 행동을 감추기 위한 변명들을 하기 때문에 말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국민들이 우매하여 결국 그들이 권력을 잡게 되는 날이 오면 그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굳건히 지키는 것에만 집중할 뿐 국민들의 생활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수십 년 동안 북한을 보면서도 아직도 깨닫지 못했다면 우리가 지금 누리는 평화가 누군가의 희생으로 지탱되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제대로 모르는 우매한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